지식경제부가 기름값을 내리기 위해 정유업계의 주유소 공급 가격에 대한 자료를 요청하자 정유업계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산업부 최승진 기자입니다.
기름값을 내리기 위해 정유업계와 주유소를 상대로 한 정부의 압박 강도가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지식경제부는 최근 대안 주유소 설립 방침을 밝힌 데 이어 이번에는 정유사의 개별 주유소 공급 가격에 관한 자료를 요구했습니다. 주유소 장부만 가지고서는 제대로 실태를 파악하기 어려워 정유사 공급 가격과 교차 분석하겠다는 것입니다. 지경부는 이에 앞서 지난달부터 서울 백팔십여 곳의 주유소 회계 관련 자료를 입수해 분석하고 있습니다. 최중경 장관도 지난달 가격이 제일 높은 오백 개 주유소를 샘플링해서 주유소 유통 과정의 문제점을 살펴보겠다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정부가 정유사의 개별 공급 내용을 입수하면 정유업계의 이윤 구조를 훤히 들여다볼 수 있게 돼 업계로서는 여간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정유사들은 정부의 자료 요구에 당혹감 속에 강하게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한 정유업계 관계자는 정부의 요구에 자료를 제출할 수밖에 없겠지만 영업기밀에 속하는 내용이 외부에 유출되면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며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정부의 압박이 거세지면서 주유소 휘발유 평균 가격은 어제보다 리터당 영 점 칠일 원 내린 천구백오십이 원으로 사흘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최승진입니다.